첫 번째 방법입니다. 아, 건강한 삽수 준비하시고요. 나머지 준비물 보시고 한 두 마디에서 세 마디 정도 마디를 살리셔가지고 삽목하겠습니다. 삽수는 어, 마디가 함께 삽목이 될 수 있도록 마디 부위에 잎을 떼주십니다. 뿌리가 마디와 줄기 끝에서 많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물꽂이를 하신 다음에 물꽂이를 하신 다음에 발근을 유도하고 이후에 삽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가정에서 이렇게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물꽂이를 통해서 발근 유도 이후에 삽목하시는 것이 더 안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깨끗한 가위를 통해서 이렇게 어, 삽수를 정리하실 수도 있고, 어, 좀 많다 싶으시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훑으셔도 돼요. 훑으셔서 중요한 건 마디니까 마디와 어, 줄기 끝에 발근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기는 어두울수록 발근에 유리하게 됩니다. 어두운 용기에 물꽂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어, 이렇게 발근이 마디와 줄기 끝에 이루어지면 그때 삽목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준비하시고요. 흙의 유실을 막기 위해서 거름망 하나 깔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흙을 채웁니다. 충분히 예, 삽수를 꽂을 수 있는 양 정도로 흙을 채워주시고요. 이후에 물주기를 통해서 흙이 충분히 배수가 일어나는지 나지 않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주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주시면 배수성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두 번, 세 번 나누어서 주셔가지고 물이 충분히 배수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시고요. 점, 점차적으로 흙이 조금씩 가라앉을 거예요. 가라앉는 것도 확인하시고 이후에 예, 발근이 된 삽수를 삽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서 십오 일에서 한 삼십 일 정도 지나면 발근이 됩니다. 발근이 된 것을 가지고 삽수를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바로 삽목이 가능하기 때문에 번식이 쉽게 되고 가정에서 키우기 좋은 산호수가 되겠습니다. 파종도 가능한데 파종은 한 이후에 일정 기간이 좀 길어요. 길기 때문에 가정에서 쉽게 삽목을 통해서 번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Preview.